말씀드리면 그러는데 고추는 오래 잘 안 가. 장마 지나고 나면 고추는 비를 별로 안 좋아해.
아, 예. 음, 음.
예. 그래서 고추는 우리 생각엔 서리 맞을 때까지, 원래는 서리 맞을 때까지 자라는 거지만 서리 맞을 때까지 잘 못 자랄 가능성이 좀 높아서 빨간 고추 기다리기보다는 풋고추를 열심히 드시기를 보통 권장합니다.
빨리 먹어.
아니, 그것도 하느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은 너무 사랑하셔서 10월 말까지 계속해서 따서 드실 수도 있지만 그건 사실 장담하기 어렵고, 근데 이제 고추나 토마토나 가지는 같은 가지과예요. 같은 과야, 같은 친구야. 같은 경산 계열이야. 이런, 이해하셨죠? 그래서 얘는 관리하는 법이 대부분 비슷해요. 조금 달라요. 근데 이제 관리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 처음에 가장 손쉬운 게 고추예요. 고추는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고추잖아요. 얘가 본순이야. 이렇게 올라가지. 이렇게 쭉.
예, 예.
오늘은 본순을 잘 보셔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해요. 모든 게 해서 본순이야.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야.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올라왔죠.
예.
그런 다음에 얘가 방아다리가 생겨 Y자가 돼.
예, 예.
이걸 방아다리라고 해요.
요거,
방아다리라고 하고 요 가운데에다가 고추를 하나 달아.
어.
예. 요 가운데 처음에 고추를 하나 요 따먹었네.
예, 하나 땄어요.
요 방아다리에 고추를 하나 달거든요. 예.
여기, 여기.
얘가 고추가 내가 고추라고 생각해야 돼. 그 작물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왜 내가 고추인데 왜 중간에다가 왜 고추를 하나 달았을까?
여기 조그만 거. 어.
얘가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영향을 조절해요. 중간에 고추가.
아.
그래서 고추 전문가들은 방아다리 고추를 따지 말라고 해. 예.
아.
그래서 양쪽의 세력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있다고 해. 근데 할머니들은 방아다리 고추는 방아다리 고추를 빨리 따라고 해.
제일 먼저. 음.
왜냐하면 여기에 영향이 가는 게 아깝거든. 그리고 얘는 보통 처음에 달리는 애는 상품성이 별로 없어.
음.
모양도 별로 이쁘게 안 나와.
그 반가워서 얼른 따먹어.
그래서 그래서 그거는 본인 취향이야. 고추를 전문으로 하는 애들은 지들은 농사 안 져봤으니까 잘 모를 수 있는 거고, 여하튼 영양학적으로는 방아다리 고추를 두는 게 양쪽 세력을 맞추기, 이렇게 해서 Y자로 가서 그 다음에 Y자, Y자, Y자 이렇게 Y자로 쭉 뻗어가거든요. 나무는 보통 그렇게 Y자로 뻗어가잖아요. 예, 그래서 고추는 생리가 가운데 방아다리가 하나 꼭 생기고 방아다리 고추를 하나 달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부터 잘 보세요.
음.
이렇게 해서 본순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네.
올라가면 얘가 이파리잖아.
음.
얘가 잎이고 얘가 줄기잖아요.
예.
본순과 이파리 사이에 얘가 하나 나왔잖아. 줄기가.
예.
얘가 곁순이야.
걔는 따지고.
얘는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그죠?
어.
얘가 곁순이죠. 예, 얘가 곁순이죠.
본수만 남겨놓고.
그렇죠.
그렇지.
본순만 째죠.
방아다리 밑에 있는 건 다 자른다.
예. 예. 그리고 얘는 이렇게 방금 딴 얘는 고추님 나무를 먹지.
나물.
그죠?
영양가가 많대, 비타민.
이렇게.
내가 튼튼한 애들이.
그래서 미리 안 따주면,
예, 걔가 아주 무성해졌네요.
그렇죠, 그렇죠. 얘가 방아다리죠?
음.
이렇게. 예.
아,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예.
뭘 잘라야 될지 몰라갖고.
그렇죠. 얘도 잘라줘야죠. 그래서 중요한 건 겨순에서는 고추도 잘 안 달릴 뿐더러, 세력도 안 되고, 처음에 초기에, 중요한 거는 요 위에 방아다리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형태를 잡은 애, 방아다리 지나고 난 다음에 여기서 형태를 잡아서 고추가 제대로 달려요.
무조건
그러니까 겨순 올라오는 걸 잘 정리해 주는 게 중요해요.
영양만 분산되는 거.
그리고 여기서 달리는 고추는 별로 크지도 않고 많이 달리지도 않고, 여기서 달리는 애들이 제대로 달리죠.
아, 예.
그래서 겨순을 기본적으로 잘 정리해 주는 게 중요해요.